웃음을 크게, 길게, 온몸으로 갑니다. 시작. <laughs> 자, 요게 박장대소예요. 제가 어저께 학교에서 배워왔는데 아직까지 공부를 다 못 다 했어. 나이가 먹다 보니까 지금 해오면 조금 이따 잃어버려. 그래서 공부해온 건데 잠깐 들어보세요. 제가 그냥 읽어볼게요. 쾌활하게 웃으면 우리 몸에 650개 근육이 있대요. 그렇게 많어, 우리 몸에 여기에. 그렇게 많고 그 중에서 231개가 웃을 때 움직인대요. 그런데다가 이 얼굴에가 70개에서 80개 정도의 근육이 움직인대요. 그래서 막 웃을 때 온 몸이 흔들리면서 600 몇 개? 응? 600? 650개! 우리 몸에 650개 근육이 그렇게 많아요. 얼굴에는 70개에서 80개. 얼굴에 몇 개? 70개에서 80개. 그렇게 있고요. 막 웃을 때 15개 근육이 여기서 움직인다. 15개 이렇게 여기 어디에 이렇게 15개가 있을까? 여기도 있을까? 여기도 있을까? 여기도 15개가 움직인다. 그래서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잡아봐요. 나 이쁘지. 옆에 사람하고 해보세요. 나 이쁘지. 입꼬리 올린다. 입꼬리. 입꼬리 올려야 돼요. 입꼬리 안 올리면 나 이쁘지. 나 이쁘지. 요렇게 할 때 치아가 나와야 요 내가 이 더위에 우리 주인님이 약간 이렇게 됐나 봐. 그러면서 자다가 번쩍 깬대요. 아유, 우리 주인님이 아프면 안 되지. 그래서 요게 뭔지 알아요? 치매 예방 놀이. 네, 그래서 한번 가봐요. 우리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목사님이랑 봉사자님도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 봉사자님 사랑합니다. 세 번 크게 외칠게요. 안 외치는 사람은 내가 가서 콕 찔러줄 거야. 시작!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숨 한번 쉬고. 요럴 때 벌레 나오는데 입 다 벌려. 한 번 더. 우리 옆에 사람이 나만 바라보지 마라 그래. 옆에 사람 좀 봐봐요. 옆에 사람 보세요. 오늘 당신이 네가 나의 복권이야. 한번 해보세요. 친구야. 안아주세요. 그럴 때는 손을 잡아. 이렇게 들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옆에 있는 사람 빼놓고 나만 이래봐야 덜 재밌어. 그러니까 오늘은 요거 약간 이렇게 빼놓고 요거 이렇게 내려놔. 식탁에다 내려놓고 에라 모르겠다 남자면 어떠냐. 한번 해보세요. 친구야, 친구야, 여기 친구야. 한번 요거 해보세요. 친구야, 요거 아니? 사랑해. 친구야, 너가 복권이야 오늘. 그럼.
정은 언니야, 요거 아니?
한번 나 칭찬해보세요. 오늘 여기에 왔으니 내 다리가 고맙다. 한번 가볼게요. 네. 크게 쫓아하세요. 시작. 내 머리 똑똑해. 내 머리 똑똑해. 내 머리 똑똑해. 정말 똑똑해. 내 팔 튼튼해. 내 팔 튼튼해. 내 팔 튼튼해. 정말 튼튼해. 내 가슴 화끈해. 내 가슴 화끈해. 내 가슴 화끈해. 정말 화끈해. 내 배는 동해. 내 배는 날씬해. 내 배는 날씬해. 정말 날씬해. 내 엉덩이 멋져요. 내 엉덩이 멋져요. 내 엉덩이 멋져요. 정말 멋져요. 내 다리 튼튼해. 내 다리 튼튼해. 내 다리 튼튼해. 정말 튼튼해. 숨 한 번 쉬고 쭉. 한 번 더. 쭉. 입 크게 벌려. 지금 이 속에서 병균들이 우글우글해. 입 찾아 나올라. 한 번 더 크게. 우와! 한 번 더. 우와! 송명장.
우리 이렇게 하면은 조금 힘이 생기죠? 요럴 때 빨리 힘을 잡아야 돼. 어떻게 잡아? 나는 할 수 있다. 갑니다. 시작. 무릎 두 번 박수 할 수 있다. 무릎 두 번 박수 하면 된다. 무릎 두 번 박수 내가 최고. 무릎 두 번 박수 아야 아야. 따르릉으로 노래합니다. 시작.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릉 저리 가는 동그란 동그란 조물조물 하다가 큰일 납니다. 우리 똑똑해졌으니까 총명탕 외칩니다. 세 번 먹겠어요. 시작. 총명탕 먹었다. 총명탕 먹었다. 총명탕 먹었다. 잘한다. 아이고 기특해요. 기특해요. 내가 최고다. 이제는 총명탕을 먹었으니 건강박수로 가봐요.
여러분, 박수 손끝을 치면 머리가 굉장히 좋아진대요. 그래서 손끝을 치고 머릿속에 한번 해봐요. 같이 해요. 시작.
손끝 박수는 어디가 좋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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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손가락 박수는 어디가 좋아? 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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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손가락 박수는 어디가 좋아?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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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손끝 박수는 어디가 좋아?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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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손발 박수는 어디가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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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목 박수는 어디가 좋아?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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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요거 손목 박수는 어디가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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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가락 박수는 어디가 좋아?
어머, 어머, 어머.
다 같이 숨 한 번 세고 크게 세 번만 웃어봐요.
지금 건강해졌어요. 그러면요. 숨차지요? 숨차니까 지금은 그 다음에는 조금 조용한 거예요. 우아하게. 시작. 숨찬 노래 갑니다. 시작.
숫자 노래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도레미파로 갑니다. 시작.
도레미파솔라시 도시라 솔파미레. 잘하는 거야. 우리 여기 손에는 식사 김액과 345개의 경렬이 흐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수만 잘 쳐도 180여 종의 질병이 확 달아나면서 이틀 더 살아요. 그래서 우리가 박수를 쳐야 되는겨, 안 쳐야 되는겨?
쳐야 되는겨.
그래서 우리 10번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볼게요. 갑니다. 시작. 숨 한번 쉬고 두. 이 병균 나옵니다. 병균 고개. 한 번 더. 이제 우리 마실방에 가수가 있어요. 가수 모시고 왔습니다. 네, 노래방으로 갑니다. 시작.
오동추 노래 아시죠? 네, 아시는 분 다 따라해 주세요. 치면서 갑니다. 시작. 오동추야
신나게. 한 번 더.
아쉬워서 사투리 한번 더 하고 갈 거야. 시작! 형님들, 오빠들 사랑합니다. 삼천 예용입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